여러분은 군함도를 아시나요? 그곳은 단순한 섬이 아닌 아픈 기억과 비극이 존재하는 장소입니다. 수많은 조선인들이 강제징용되어 이 섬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들은 자유도, 이름도, 존엄도 빼앗긴 채 살아야 했습니다. 이곳은 일본 나가사키 근처의 하시마. 이곳의 외형은 군함과 닮아 군함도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내부는 지옥도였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젊은이들을 감언이설로 속이고 납치하여 이 섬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들의 저항은 무의미했고 폭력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둡고 좁은 탄광에서 하루 열두 시간 넘는 강제 노역을 당했습니다. 그곳에 의료 부족, 식량 문제 등의 위험도 존재했습니다. 그들의 하루는 단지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차별당하며 억압받으며 살아갔습니다. 목숨을 건 탈출을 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섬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감시에 철저히 갇힌 섬이었습니다. 탈출에 실패한 이들은 감금되었고 전보다 더 심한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쳐도 치료받을 수도 쉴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휴식이란 없었습니다. 이 섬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이곳엔 희망도 미래도 없었습니다. 수많은 조선인들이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사라진 수많은 희생자들. 그들의 죽음은 아직도 제대로 기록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섬을 오늘날 일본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 신청했습니다. 희생자들과 그 유가족들의 아픔을 다 헤아릴 순 없지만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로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나라를 포기하지 않아 주신 것에 감사를 전합니다.